자, 십삼 번입니다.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절편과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y절편이 같다. 자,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y는, 자, 기울기는, 자, x값의 차분의, 자, y값의 차인데 로그 이에 비해서 로그 이의 a를 빼면 로그 이의 어, a분의 b가 되죠. 자, 여기 x-a 플러스 로그 이의 a가 되고, 자, 요 식도 만들어 볼게요. Y는, 자, b-a분의 자, 로그 사에, 자, 로그 사에 비해서 로그 사의 a 빼면 로그 사의 a분의 b가 되죠. 자, x-a 플러스 로그 사의 a가 돼요. 자, 밑을 똑같이 만들겠습니다. 자, 지수 이로 바꾸면, 자, 이의 제곱이니까 이분의 일 빠져나오죠. 자, 얘도 이로 바꾸면 이분의 일이 빠져나옵니다. 자, y절편을 구하면, 자, x에 영을 넣으면 돼요. 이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되죠. b-a분의 로그 이의 a분의 b 곱하기 마이너스 a 플러스 로그 이의 a는, 자, y절편끼리 같다. b-a분의 이분의 일 로그 이의 a의, 자, a분의 b 곱하기 마이너스 a 플러스 이분의 일 로그 이의 a가 되죠. 자, 얘를, <clears throat> 얘를 넘기겠습니다. 자, 그러면 로그 이의 a에서 이분의 일 로그 이의 a를 빼면, 자, 이분의 일 로그 이의 a가 남죠. 자, 반대로 이 값을 넘길게요. 자, 넘기면, 자, 얘, 자, 얘가 지금 일입니다. 계수가. 빼면 b-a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일 로그 이의 a분의 b 곱하기 마이너스 a 이렇게 되죠. 자, 이건 플러스 바꿔버리고요. 자, 양변에 이분의 일 곱하면 또 이분의 일 없어집니다. 자, 양변에 b-a를 곱하면 b-a 로그 이의 a는, 자, 여기 a 있죠. A를 여기 빼서 지수를 올릴게요. 그러면 로그 이의 a분의 b의 a제곱 됩니다. 자, 얘도 지수를 올리고, 자, 로그 로그 날려버리면 a의 b-a제곱은 a분의 b의 a제곱 되죠. 자, 얘를 분수로 바꿨을 때 a의 a제곱분의 a의 b제곱이죠. 자, 얘도 a의 a제곱분의 b의 a제곱입니다. 자, 분모 날아가고 결과적으로 a의 b제곱은 b의 a제곱이 같다 이런 말 나와요.
자, 에프엑스식이 주어져 있는데 에프일이 사십이라 그랬습니다. 자, 에프일을 구해보면 a의 b제곱 플러스 b의 a제곱인데, 자, 얘랑 얘랑 같다 그랬죠? 이게 사십이 되려면 각각 이십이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저희가 찾는 건 에프이입니다. 자, 에프이는 a의 이비제곱 플러스 b의 이에이제곱인데, 자, a의 b제곱에 제곱하면, 자, 얘가 이십이니까 사백, b의 a제곱에 제곱을 하면, 자, 얘도 이십이니까 사백 더해서 팔백이 최종적인 답이 됩니다.